뭐 생일 되면 축하합니다 하죠. 이렇게 켜놓고 뭐 하니까 하는 거예요? 아니면 생일 때 혹시 아드님이 축하한다고 해주신 적 있어요? 그러면 속으로 무슨 생각해요? 내가 좀 더, 여러분은 어떤 생각해요? 아무 생각이 없어요?
고맙다.
그냥 고맙다 단순하게. 또 보살님은 아무 생각 해본 적이 없어요? 아이고 참 내일 생일을 이래 해주니 참 고맙다 이 생각밖에 없어요. 저는 며칠 전에 이제 우리 노스님 생신이었는데 생일 축하한다고 보살님들이 막 했잖아요. 그걸 보면서 무엇을 축하한다는 걸까? 진정한 축하는 자기 업장이 어느 정도 높고 공부가 승화돼서 우리 영간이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높은 천상에 올라가서 해결이 되든지 아니면 육도에서 벗어나든지. 혹시 인터스텔라 영화 보셨어요? 그거 보면 어때요? 4차원, 5차원 세계에서 딸을 보고 있잖아요. 그 집을 보고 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뭐 도스 같은 거 막 신호 보내니까 딸이 그거 듣고 이게서 지구를 구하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어떤 경계가 하나 뛰어넘어서 내가 나를 볼 수 있는 단계가 됐을 때 축하를 받아야 되거든요. <laughs> 의식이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근데 우리는 나이 먹어서 업을 더 지어서 축하한다는 건지, 죽을 때가 가까워졌다는 걸 축하한다는 건지, 무엇을 축하하느냐 하는 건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우리는 무엇을 축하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는가. 이제 중간 점검 지났어요. 언제 우리가 파티를 해야 되는지, 돌아가신 것을 파티하라는 것이 아니고 공부가 어느 단계에 가 있는지를 파티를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아우 저 사람 보고 인상이 참 좋다 이러자. 관상 보고 인상이 참 좋다 내지는 아우 참 몸이 우리 제자님처럼 아주 날씬하게 아주 잘생기시고 아주 좋으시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고, 또 뭐야, 아 저분은 심상이 참 좋다, 인성이 됐다 이런 표현도 하잖아요. 근데 이거 다 중요해요. 인상, 심상, 관상, 신, 몸상 다 중요한데 정말 중요한 상이 뭔 줄 아세요? 언상이에요. 언상. 심상에서 나오죠. 심상이 돼야 언상이 나오는데 심상은 우리가 잘 못 봐요. 그냥 아 인성이 좀 됐다 이 정도죠. 근데 그분이 말하는 걸 보고 아 저분 인성이 됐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말에도 상이 있어요. 모양이 있어요. 말에도. 그래서 말 한마디가 천년빚을 갚는다는 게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말을 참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말은 법계에 바쳐요.
그래서 뭐예요? 나는 그냥 빨리 몸 바꾸고 싶어. 빨리 몸 바꿔요. 어? 부처님 빨리 저 좀 데려가세요. 데려가요. 누가 다 운임해요? 내가 내 마음이 이거 해요. 가이드해요. 왜? 마음이란 놈이 이 50조의 그 세포에 1.4V 전류가 흐른댔잖아요. 그럼 70조 볼트의 전류가 흐른단 말이야. 우리 마음 안에. 이 70조 볼트야. 이 볼트를 운임하는 것이 내 마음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말이 나가는 거예요. 말이 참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언상이 첫째지 않겠나. 심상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말하는 걸 보면요. 말투를 보면 저분이 뭐다? 상이 높다. 상이 말고, 에? <laughs> 상이 높다. 말하는 걸 보면 저분이 애국가 강하다. 근데 지금 우리 일어나잖아요. 우리 지금 의사하고 정부하고 지금 심각한 수준이거든요. 의사들은 안 물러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많이 배운 사람들일수록요. 뭐가 높아요? 신경이 높아요. 마찬가지로 정부도 할 말이 있어요. 정부가 물러나면 무능한 정부를 보기 때문에 간척시켜야 돼요. 그럼 둘이가 다 팽팽하면 어찌 되겠어요? 땡글은 깨지죠. 여기 뭐가 필요하겠어요? 여기 제가 오늘 법문을 올렸어요. 우리 단체톡에. 뭐가 필요하겠어요? 지금 이 시점에서. 운이 있잖아요. 우리가 초년운, 중년운, 말년운 있잖아요. 어디 쪽 운이 좋아야 되겠어요? 운도 중요하거든. 그래서 왜?
말년은 좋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왜?
말년에 잘 가야.
나이 들어서
예, 나이 들어서.
마무리도 잘해.
말년운이 안 좋으면요 정말 쪽박차요. 아이들한테고 신랑한테고 부인한테고. 이제 뭐 혼자서 이제 말년운이 좋아야 아름답고 멋있는 또 세상가도 가고 슬퍼할 이유가 없어요. 말년운이 좋아야 돼. 세상 가란 말 듣기 싫어하지.
네.
왜?
아, 요새 여자들 다 못 써요, 못 써요.
못 써?
네.
괜찮은 여자가 없어.
네, 못 써요.
본인을 포함해서. <laughs> 그 이유도 좀 있을 거예요. 근데 괜찮은 분도 많으세요. 우리 보살님도 얼마나 좋아요. 여기 있는 보살님들 다 괜찮아요. 내가 괜찮으면 다 주위에 오는 사람들 다 괜찮아요. 말년운이 중요해요. 말년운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어? 어? 죽으면? 죽고 난 뒤에 사후운이에요. 사후운이 있어요. 그럼 사후도 운입니까? 운이에요. 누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러한 공덕을 지어주고 이러한 법문을 듣고 이러한 기회를 주느냐예요. 어떻게 보면 중음신 운이 중요해요. 중음신 운. 그게 사후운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초년운, 중년운, 말년운은요, 잠깐의 100년 안에 있는, 100년도 안 되는 시간에 있는 건데, 사후 중음신 운은요, 몇 천년을 가요. 기간으로 따지면. 그럼 이 49재가 얼마나 중요해요. 맞아요? 몰라요. 불자들도 잘 몰라요. 49재의 의미를. 근데 우리 제자분은 어떻게 아시고 우리 영가님은 49재를 지내드리자고 했어요. 불자님들도 49재를 잘 몰라요. 그럼 말로 해. 필요 없어 이래. 돈 드는데. 이 생각 말이야. 49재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번에 49재 지내보면서 느끼지 않으세요? 보살님? 반드시 자제분들은 49재 지내달라 해야 돼요. 천도제는 그 다음이에요. 49재가 잘 됐으면 천도제 필요 없어요. 하지만 내만 잘 되는 것보다 많은 조상님들을 함께 잘 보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천도제를 해서 사돈 8촌에까지 다 모시잖아요. 이게 천도제예요. 아시겠죠? 근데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정말 초년은 중년은 말년이 제일 중요한데 말년운은 몇십 년, 길면 20년? 30년? 중음신운 사후운은요 몇 천년을 가, 천년이 아니라 몇 억년을 갈 수도 있어요. 몇 억겁년을. 왜? 지옥에 빠지면 몇 억겁년을 고통받으니까. 이것을 구제하는 게 49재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주위에 돌아가신 분이 있으면 내가 스님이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이 말씀하세요. 정말 중요하다더라 49재가. 왜? 49일 안에는요 기회가 있어요. 정상 참작. 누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공덕을 짓느냐, 얼만큼 참회를 하느냐. 49재 안에는. 어? 그리고 또 뭐예요? 49재 안에 무슨 기회가 주어져요? 해탈의 열반에 이를 수 있는 기회까지 주어져요. 살아서는 열반 들기 어려워요. 부처님 되기 쉬워요, 여러분. 사후는요, 육신이 없기 때문에 의식만 있어요. 그래서 열반에 들기가 너무 쉬워요. 공부가 되면. 이 기회가 사후 49일 안에 있어요.
그러면 스님, 그럼 내가 빨리 죽을래요? 열반에 들기 위해서. <laughs> 우리 보살님들은 스님 부러워요. 영가님이 열반에 들었어요. 이러거든요. 나는 살아서 아직 기회가 없고 영가님은 몸을 바꿔서 열반에 드시고 육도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까 부럽습니다. 정확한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살아서 뭘 해야 돼요? 어? 우리 소임이 있어요. 경험해야 될 소임이 있어요. 공부해야 돼요. 예, 내가 그걸 선택해서 왔기 때문에. 왜 오셨어요? 이 생에. 손보살님. 모르겠어. 왜 오신지 아세요? 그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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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을 만나고, 그러한 아이들을 놓고, 이러한 동생들을 만나고, 이런 일을 만나서 내가 의식이 바뀌고 확장돼서 더 월등한 의식을 가진 존재로 남기 위해서, 경험하기 위해서 내가 클릭했어요. 누구 오라 안 했어요. 부모도 내가 클릭했고, 남편도 내가 클릭했고, 자식도 내가 클릭했고, 자매들도 다 내가 클릭해서 이 환경에서 만난 거예요. 여기서 나는 공부를 해야 돼요. 어떤 공부? 겸손하고, 하심하고, 존경하고, 용서하고, 참회하고, 해양하고, 그리고 복을, 공덕을 짓고, 오늘처럼 이렇게 나누고, 그리고 의식을 계속 경계가 없도록 확장시키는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코롱 따까리 같은 마음밖에 못 쓰잖아요. 네가 그랬지, 네가 그랬지, 내한테 이러다니. 왜? 유신견, 에고, 자만심이, 이기심이 있으니까. 이걸 없애려고 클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생에도 공부가 다 안 된단 말이에요. 내가 있다고 착각하게 돼요. 그냥 이 육신은 헌옷이에요, 헌옷. 옷 한번 벗는 거야. 그럼 새 옷 받고 새로 윤회를 하는 거죠. 아예 옷이 없는 경계까지 가서 투명 인간이 돼야 돼. 옷을 안 입어도 되는. 투명 인간이 육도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인터스텔라처럼. 경지가 따로 노는. 지금 3차원 세계라면 인터스텔라는 뭐 4차원, 5차원 세계잖아요. 이 경지까지 가야 돼요. 그럼 의식이 3차원, 1차, 2차선, 2차, 3차원 세계만 머물면 그 이후의 세계를 못 보잖아요. 그래서 원래 의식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깨닫기 위해서 이 생을 클릭해가 왔거든요. 근데 아직 그 수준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요, 높은 천상뿐만이 아니고요. 윤회는 더 이상 벗어날 수가 없고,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천상, 육도 있잖아요. 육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네, 거기서 계단 올라갔다가 또 계단 내려갔다가 한 계단 내려갔다가 지옥, 지하까지 내려갔다가 또 쇠가 빠지게 또 고통을 받고 또 한 계단 올라왔다 겨우 올라가 축생만 받았다 겨우 올라가 인간도 찌질이도 못 사는 인간 받았다가 또 마음이 이거밖에 못 쓰는 거야. 그렇게 또 떨어지는 거야. 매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 왔다리 갔다 하다가 몇 억금년을 그렇게 보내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요 6층에 된 이 집에서 뽕 튀어나와야 돼. 나와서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그 인터스텔라 아버지처럼. 나와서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의식이 다 만들어요. 마음이. 그 마음을 못 써요. 못 벗어나. 벗어나면 죽는 줄 알아요. 죽음이 아닌데. 내 영가님은 아세요. 이제 알아요. 이제 알아요. 육신은 그냥 옷이라는 거예요. 겉옷도 여러분 속옷의 맵시가 좋아야 겉옷이 이쁘잖아요. 속옷 아무 때나 입으면 겉옷 안 예쁘죠. 속옷은 이제 마음에 표현하는데 마음이 이뻐야지. 속옷의 맵시가 이뻐야 겉옷도 이뻐. 속옷의 맵시가 안 예쁘면 겉옷도 울퉁불퉁 하거든요. 스님처럼 보세요. 속이 독이 많으니까 제가 피부가 얼마나 좋은 피부예요. 부모에게 받은 것이. 근데 지금 이거 몇 개월째 이러고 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감사하죠. 이제 속에 옷이, 심상이, 속에 옷이 너무 깨끗하고 맑고 순수하면요, 겉옷은요 저절로 아름다워져요. 그래서 아름다운 옷을 입게 되죠. 그 세계에 가서. 자, 속옷이 이쁘다는 표현은요, 첫째는 남을 속이지 않아요. 이중 마음을 안 써요. 남을 무시하지 않아요. 다 귀하게 여기고 존경해요. 내 의견만 필요하려고 하지 않아요. 당신 의견도 존중해요. 그리고 서로 같이 잘 살기를 원하죠. 공생공존하기를, 상생하기를 원해요. 이것이 속옷이 이쁜 거야. 이 영가님의 마음이 그런 분이에요. 또 더 이뻐졌어요. 더 이뻐졌어요. 참 장가를 잘 가셨어요. 그래 생각 안 해요? 아, 참 몸을 바꾸니 마누라한테 저보고 장가를 잘 갔다면 어쩝니까 스님. 그럼 빨리 몸 바꾸고 잘했다며 <laughs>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인생 잠깐이에요. 찰나가 영원이거든. 찰나에 만나도요. 찰나에 만나도 영원히 가잖아요. 그 향기는 없어지지 않잖아요. 제사님 안 그래요? 그래서 장가를 잘 가, 저렇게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여인을 만났기 때문에. 지금 더 아름다워지셨어요. 자, 오늘 법문은요, 사성제 팔정도로 할 거예요. 어제. 사성제는 뭐예요? 고집, 멸도예요. 고통은 갈애와 집착 때문에 생긴다. 갈애와 집착이 없어지면은 뭐야? 멸도를 이루어요. 열반을 이룰 수 있어요. 자, 갈애와 집착은 왜 생기느냐? 내가 어리석었어. 내가 있는 줄 알고.
내가 있는 줄 아는 거예요. 육신이 있고 내 자식이 있고 내 남편이 있고 다 있는 줄 알기 때문에 가려 집착이 생겨요. 무지에 의해서. 그죠? 자, 그래서 정견 팔정도 있잖아요. 그러면 팔정도 수행을 해야지만이 멸도에 이를 수가 있어요. 고지멸도, 도성제가 팔정도예요. 멸성제가 바로 열반을 말하는데 도성제의 팔정도는 정견, 바른 견해예요. 아까 치우침 없는 견해. 상견과 단견을 떠나 내가 최고야, 니는 미워, 니는 틀렸어. 지금 의사를 전부 다 국민들이 저 아픈 국민들을 다 버리고 저러다니 어떤 마음에는 원망과 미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뭐야 생겨서 혐오하고 밉다는 생각을 하는 거. 이거는 단견이에요. 어? 상견은 뭐예요? 아이고 잘하고 있네. 의사를 빨리 정원해야 국민들이 아플 때 즉각즉각 의사가 도와줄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너는 잘하고 있어, 너는 못하고 있어. 이게 치우친 견해예요. 중도의 견해는 뭐예요? 이쪽도 인정하고 이쪽도 인정하고 이쪽도 양극단을 다 떠나야 돼요. 평정심이 필요해요. 자, 이것이 정견이에요. 정견은 사견은 왜 생기냐면 내가 있다는 유신견에서 생겨요. 내가 있나요? 오온개공이라 했잖아요. 색수상이 전번주에 했어요. 정신과 육체는 다 공이다 했어요. 인연에 의해서 잠시 만났을 뿐이지. 인연과 조건이 끝나면 다시 공으로 물거품으로 돌려줍니다. 이 육신은 잠시 빌려서 쓰는 헛개비를 했습니다. 정신도 마찬가지로 정신도 잠시 일으켰다가 사라지는 물거품이거든요. 그래서 머물러 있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 어무수주 이생기심이란 거예요. 저하고 머무를 데가 하나도 없다. 어디에 머무를 거냐? 어디에다 점을 찍겠냐 했잖아. 과거신 불가등, 현재신 불가등, 미래신 불가등인데 과거, 현재, 미래 어디에다 점을 찍겠냐 한 게 금강경의 핵심 가르침이거든요. 자, 그래서 정견 수행을 해야 돼요. 유신견을 없선 무아 수행을 해라 이 말이에요. 정견은. 그 다음에 정사유 바른 생각을 해라. 삐딱한 생각하지 마라. 정사유 정업 바른 말 해라. 좋은 언상을 해라. 바른 마음을 가져라. 정견, 정사유, 정어, 정업 바른 직업을 가져라. 독을 파는 거 하지 말고 바른 수행을 하고 바른 지혜를 개발하고 바른 알아차림을 해라. 이게 다 전부 팔정도예요. 이 수행을 해야지만이 멸정제를 덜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정견이에요. 정견은 유신견이 없어져야 돼요. 유신견이 있으면 정견이 안 돼. 그건 사견이에요. 내가 있으면. 근데 여러분 내가 있잖아요. 내한테 이러다니, 내한테 이러다니, 내 거.
몸 바꿀 때 뭐 가져가요? 영가님 10원도 가져갔어요. 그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살았는데 단돈 10원도 못 가져갔죠. 영가님 뭐 가져갔어요? 옷 한 벌? 아니 제자님 뭐 가져가셨나요? 우리 영가님 아무것도 못 가져갔어요. 그죠? 아무것도 못 가져갔어요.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영가님을 위해서 공덕을 짓게끔 기회를 드리는 거야. 그리고 우리도 영가님과의 인연을 정리를 하라고 이 시간을 갖는 거예요. 영가님 또한 인연 정리를 하라는 거예요. 인도에 가면 갠지스 강에 가면요, 가트 있어요. 가트. 거기는 화장터예요. 화장터 가면 하루에 509시신 이상을 태워요. 그런데 빨간 실을요, 그 이제 의식을 직전하는 브라만 사제가 와서 빨간 실을 묶어가지고 그 제자 사제, 저기나 제자의 아들이나 남편 되시는 분들 머리에서 발끝까지 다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가지고 배에서 탁 끊어요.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연이 끝났습니다. 더 이상 집착하지 마세요. 그리고 영가님에게는, 시신에게는 이만한 항아리에다가 마지막 음식을 넣어서 항아리는 그 혼을 담는 항아리라고, 이만한 항아리. 그리고 동글동글한 밥 같은 거를 이렇게 개떡처럼 이렇게 만들어가 입에 탁 넣어줘요. 우리 몸 바꾸면은 그러죠. 옛날에 쌀 요리기 하듯이. 그래갖고 그 개떡을 마지막 음식이라고 먹여요. 죽어있는 이제 시신 태우기 전에. 그리고 요만한 항아리를 막 돌려요. 영가 몸 주위에 막 돌려가지고 바닥에다 휙 던져요. 뭐야 그게? 그들은 영혼 아트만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불교는 영혼이 없어요. 힌두이즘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영혼을 그 항아리에 담아서 온 곳으로 다시 보낸다는 의식이에요. 강에다 던져버려요. 제가 그걸 보고 불교와 차이점을 보게 됐죠. 하지만 그 의식을 행하는 그분들의 마음은 진실해요. 간절하고. 배워야 될 점은요, 붉은 실을 끊는 걸 보고요, 저거는 참 좋구나. 인연의 끈을 그 자리에서 바로 끊어버리게 해요. 왜? 이제 끝났어요. 영가님은 새로운 또 자기 업식의 공덕과 업식의 경향에 따라서 자기 길을 갈 것이고, 남아있는 분들은 또 해야 될 숙제를 해야 돼요. 공부가 아직 남아있어요. 영가님은 공부가 끝났기 때문에 간 거예요. 내가 원했던 공부는 이때까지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공부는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남아 계시는 거예요. 숙제가. 어떻게 보면은 빨리 몸 바꿔 가시는 분들이 공부가 빠르다는 거예요. 빠르고 늦고는 없지만 가셔서 하실 일이 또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법문인데, 윤회가 있다면, 불교는 윤회가 있습니다. 있다면 내 업에 의해서 끌려갈 것입니까? 내가 끌고 갈 것입니까? 한번 여쭐게요. 윤회가 있어요, 불교는. 내 업연이 있다면 그대로 업연 따라 또 다시 다음 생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업연에 의해서 끌려갈 것인가? 내가 끌고 갈 것인가? 그러면 끌려가는 거는 뭐예요? 업연이 지중해서 지옥악의 축생 아수라 인간 천상으로 내가 계속 육도에서 머무는 거고요. 1, 2, 3차, 3차원에서 내가 끌고 가는 거는 뭐예요? 4차, 5차, 6차원 세계로 가는 거예요. 차원을 뛰어넘어요. 6도, 6층으로 된 그 집을 내가 여기서 간주하면서 보는 거예요. 이번에는 내가 이제 1층을 가볼까? 지하를 가볼까? 내가 선택하는 거야. 내가 여기 가서 이런 일을, 이러한 일을 내가 할까? 어? 내가 선택하는 거야. 내가 끌고 가는 거야. 여러분 어떤 인생을 선택하고 싶으세요? 선생님 아무것도 선택하고 싶지 않아요. 내가 업이 있으면 선택에 끌려간다니까. 선택의 기회를 안 줘요. 끌려가야 돼. 업연에 쇠사슬로 묶여서 끌려가듯이. 내가 끌고 가야 되거든. 내가 콜 해야 돼. 내가 콜. 오케이, 콜. 우리 MZ세대 때 얼마나 요즘 그거 합니까? 콜. 단순하거든요. 존나 좋다예요. 최선을 다하고 내가 선택했으면 최선을 다하죠. 안 그래요? 콜. 그러면요. 콜 해서 내가 그래 나는 이번에는 도솔천 가서 한생을 살아보자. 그럼 그 가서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자, 이 정도의 인생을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오늘 화두야. 내가 끌고 갈 것이냐, 내가 끌려갈 것이냐예요. 자, 보세요. 연못 속에 연꽃이 뭘 먹고 자라요? 진흙탕, 흙탕물을 먹고 자라죠. 연못 속의 연꽃이. 근데 그래 아름다운 연꽃이 나오죠. 근데 우리는 흙탕물이다, 더러운 진흙탕이다라고 우리는 터부시하지만 묻으면 막 냄새나고 더러우니까 그곳에서 연꽃이 나오거든. 파란 꽃, 하얀 꽃, 빨간 꽃, 흰 꽃 얼마나 아름다워요. 흙탕물과 진흙탕물은 물일 뿐이에요.
그냥 물이에요. 의식의 변화가 필요해요. 그냥 물이에요. 이름이 흙탕물이고 진흙탕물이에요. 그들의 역할이 있어요. 중생도요. 사바세계에 우리가 왔어요. 사바세계는 스님 아상인상 중생도 수자성이 많고 번뇌탁이 많고 중생들이 욕심이 오욕락이 꽉 찼고 싫은 곳이에요. 아니에요. 그런 번뇌들이 부처를 만들어내요. 번뇌가 없는 부처는 없어요. 번뇌가 자양분이고 업이 자양분이 돼요. 그냥 뭐예요? 그냥 법계의 한 세계일 뿐이에요. 사바세계는. 이 속의 중생들은요, 번뇌를 먹고 살아요. 오욕락, 탐진치 삼도 먹고 살아요. 이게 없으면 중생이 아니거든. 이걸 먹고 살아요. 자양분이에요. 먹고 사는 거는 자양분이잖아요. 이 자양분이 뭐예요? 부처를 만들어내는 근본 원동력이에요. 원동력. 그러면 스님, 저는 이런 번뇌를 안 먹고 부처님 불보살만 먹는 깨끗한 이슬만 먹고 그래 살래요. 그럼 이 세계 안 왔죠. 내가 선택해서 이 세계에 온 거예요. 이 공부 하려고. 이 세계에 왔기 때문에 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지 다른 세계 가면 이 공부를 못 하는 거예요. 제가 끌고 가라는 거는요, 이 속에 있으면서 부정적인 생각으로 싫어 싫어가 아니고, 그래? 내가 선택했구나. 안고 가자. 번뇌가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번뇌를 볼 수 있는 알아차림이 있다면 번뇌가 부처를 이룰 수 있는 자양분이 된다 이 말이에요. 번뇌는 번뇌일 뿐이에요. 존재하지 않아요. 어렵나요? 제가 굉장히 쉽게 풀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연을 만난 것도, 이 인연을 만난 것도 뭐예요? 내가 공부하는 데 의식을 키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회다. 공부의 대상이다. 제가 의사를 가진 부모님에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 기회에 이 의사님 아드님이 큰 공부를 할 기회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백성들도 국민들도 의사를 바라보는 마음을 공부를 할 기회입니다. 이 공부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마찬가지예요. 이 기회가 지금 영가님에게도 기회고 제자분에게도 기회예요. 끌고 갈 것이냐, 끌려갈 것이냐.
조금 철학적으로 좀 오늘 법문이 조금 난해했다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우리가 이곳으로 여행을 온 이유는 이유가 있다. 또 간 이유는 때가 돼서 간 이유가 있다. 하지만 끌려가지 말고 끌고 가자. 이것만 기억하세요. 오늘 법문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